최고의 지성과 창의적 기술로 세상을 움직이는 당신. 대진대학교가 당신의 눈부신 미래를 함께합니다. 이제 세계로, 미래로 향한 힘찬 질주가 시작됩니다. 꿈보다 더 큰 미래. 대진대학교. 청년 대진, 열정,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듭니다. 대한민국, 더 나아가 세계의 미래를 이끄는 인재가 있는 곳. 젊음과 유연함으로 창의적인 지성인을 배출하는 곳. 대학 평가 우수대학. 대진대학교는 푸른 청년입니다. 그 이름만으로도 든든한 힘이 되는 대진대학교에는 젊은 패기와 아름다운 열정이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꿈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미래를 향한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 실력 있는 교수진과 넉넉한 교육시설, 이론과 실기 모두 탄탄한 교육 인프라, 최고의 장학 혜택과 최적의 교육 환경은 창의적 인재를 키우는 대진대학교의 자랑입니다. 학교를 넘어 더 큰 세계에서 시대를 앞서가는 자랑스러운 리더로 성장한 더 큰 대진인. 미래로 나아가는 대진인의 무한 가능성은 이미 실현되고 있습니다. 드넓은 캠퍼스에서 학문, 기술, 인격이 하나 되는 조화로운 사회를 준비하는 대진대학교에는 젊은 꿈이 있습니다. 창의적, 실용적 인재를 양성합니다. 대진대학교의 미래는 캠퍼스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프로를 양성하는 내실 있는 경력개발 프로그램, 다양하고 세분화된 맞춤형 취업교육 서비스. 대진에서 미리 만나는 세상에는 벅찬 감동과 희망이 있습니다. 캠퍼스에 자리 잡은 한국형 실리콘밸리, 경기 대진 테크노파크와 정보 디스플레이 센터를 중심으로 한 산학연 협력 프로젝트는 높은 취업률로 그 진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캠퍼스를 넘어 세계화에 공헌하는 청년 대진. 미래가 기다리는 실용적 인재상. 지금 대진대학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청년 대진의 무대는 세계입니다. 국제적인 리더십을 키우는 해외 파견 유학 프로그램, 세계인의 마음을 여는 국제교류 선두대학. 대진대학교 캠퍼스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입니다. 모두가 대한민국에 머물고 있을 때 대한민국 최초로 중국의 두 개의 현지 캠퍼스를 세운 대진대학교. 대진인 누구나 유학 갈 수 있는 열린 대진 글로벌 캠퍼스는 세계적인 대학으로 가는 또 하나의 준비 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진대학교 일본학과 10학번 이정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0년부터 2012년까지 2년 동안 대진대학교 하얼빈 캠퍼스에서 복수학기 과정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거기에서 공부를 하는 동안 사귀게 된 중국인 친구들, 러시아 친구들 같이 많은 외국인 친구들과도 한국에 돌아와서 현재까지 중국어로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잊어버린 일 없이 현재까지도 무난히 소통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영학과 10학번 윤경중입니다. 저는 2013년도에 1년간 중국 수저우에서 공부했습니다. 저는 중국 생활의 장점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중국 수저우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 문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국 문화를 직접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둘째, 수저우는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서양의 베니스가 있다면 동양의 수저우가 있다라는 중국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젊은 날을 수저우에서 보내시기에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동북아시아를 무대로 전 세계로 뻗어가는 차세대 글로벌 인재 청년 대진. 최고 수준의 국제 교류 활동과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은 세계 무대의 주인공 대진인을 키우는 든든한 밑거름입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탑 브랜드 대학 대진대학교. 이제 더 큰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곳, 당신의 가치를 키워내는 곳, 미래를 향한 뜨거운 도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세계를 향해 힘차게 질주하며 세상을 움직이는 당신, 대진대학교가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함께합니다.